뛰어온다 뛰어온다. 화가 났다 화가 났다. 헛! 한 번 더 맞추고. 야, 잠깐만, 저기 알파 카르노타우루스 112짜리가 있는데? 저 티라미수야 조금만 후진해라. <laughs> 저 친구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야, 근데 쟤들은 뭐냐? 알로사우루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친 하루에 낙이 되는 낙지 같은 게임 방송 운학TV 운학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고생했다. 오늘 수고비 입금할게. 맛있게 먹어. <laughs> 자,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자, 고참이 준비됐나? 지난 시간에 길들이지 못했던 코뿔소를 길들여야 되고 또 놔두고 온 두 마리 공룡을 빨리 데리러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출발! 바로 가자! 설산으로. 저기 누가 싸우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알파렉스 아니니? 이건 나도 도와줘야 되겠다. 우리 섬유 선생님이 위험해! 도와줘야 돼! 오케이, 컷! 오. 아이, 잠깐만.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아이, 녀석. 눈치 없이 말이야. 카르노타우루스가 어딜? 근데 레벨은 높네? 아니, 근데 이거 지나가다가 바퀴의 망정이지. 우리 섬유 선생님 위험할 뻔했어요. 이거 봐, 체력이 없잖아. 와. 야, 저 친구야, 너 잘릴 뻔했다. 알지? 호의를 똑바로 해. <laughs> 아, 근데 선생님이 너무 저돌적이긴 했어. 우리 선생님 이거 어디 갔어? 선생님, 섬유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아, 저기 있네. 이분 이거 피격시 도주로 해놔야겠는데? 섬유 캐시는 분이 너무 겁이 없어. 그죠? 행동명령에 요거를 피격시 도주. 자, 그럼 다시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지난밤에 놔두고 왔던 우리 티라미수랑 노블렉스는 무사하겠죠? 뭐 그 둘이라면 사실 걱정 없긴 하지. 근데 오늘은 가는 길에 그렇게 쓸만한 친구가 안 보이네요. 아이고 얘들아, 고생 많았다. 지난밤에 춥진 않았니? 으짜. 야, 너는 털이 수북해서 걱정이 없는데 우리 노블렉스는 <laughs> 배가 하얘졌어. 원래 하얬나? 야, 그래도 내가 너를 위해서 고품질 생고기를, 방금 뜯어낸 고품질 생고기를 가져왔지. 너도 먹을래, 티라미수야? 아, 잠깐만, 야. 어차피 우리 이동해야 되잖아. <laughs> 어차피 cryopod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뻘짓을 하고 있었네. 들어오세요. 뾰로롱. Good. 야, 근데 너는 그 사이에 사냥을 했니? 뭐 가죽이랑 뿔도 있네? 아니, <laughs> 헛. 지난 시간에 분명 여기서 봤는데 아직 남아있는 건가? 망원경을 꺼낸다. 쟤인가? 오, 맞다 맞다, 쟤다. 오, 살아있어. 근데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지난 시간에 잡았던 매머드처럼 그냥 여기서 쏘면은 못 올라올 것 같긴 한데 물에 빠지는 거 아니야? 아니면 저희 고참이가 어차피 나무랑 돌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건축물을 만들어서 가둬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이, 귀찮은데 그냥 잡아보자. 되겠지 뭐. 헛! 맞았나? 오케이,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기다려볼게요. 오, 뛰어온다 뛰어온다. 화가 났다 화가 났다. 헛! 한 번 더 맞추고 여기 잠깐 뒤에 숨어야지. 오, 발소리가 들려. 발소리가 들린다. 여기 밑에 있다. 오, 오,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잠깐만, 돌아오면 안 되는데? 오, 도망갈 준비.
어? 안 올라오네? 다시 내려봐. 그러면은 여기서, 오! 맞았어 맞았어. 오, 고참면 안돼, 고참면 안돼, 고참면 안돼. 돌아와 돌아와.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래. 때리면 안돼, 때리면 안돼. 헛, 어, 호, 어. 야, 어떻게 벽을 들고 때릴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 그죠? 물에 빠졌다. 지금이다. 와, 또 뭐야. 아, 헤이, 지난번에 그 멧돼지가 여기 또 왔네. 아, 이거 귀찮아졌구만. 야, 이 멧돼지를 먼저 처리를 해야겠구만. 요 녀석. 오, 잡았다. 야, 레벨 20짜리가 꽤 잘 버텨. 야, 근데 저 친구, 잠깐만, 쓰러진 것 같은데? 오, 야, 이 친구 은근히 겁쟁이네? 아무것도 안 해. 그래서 너는 뭘 먹느냐? 고기를 먹느냐? 고기 다 어디 갔어? 고참아, 고기 좀 줘볼래? 고기가 참 많은 우리 고참이. <laughs> 배고픔이 아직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뭘 먹는지는 좀 지켜봐야겠군요. 야, 나와라 뿅! 자, 우리의 호위 인력들. 아, 인력이 아니지, 공력들? 지금 말이 이상하네. 아, 이 친구는 고기를 먹는 게 아니라 메조베리를 먹네? 고기가 아니야. 어쩐지 애가 온순하더라. <laughs> 야, 뿔은 진짜 멋있다. 오, 저희 티라미수가 꼬리로 얼굴을 살살 긁어주고 있죠. 기분 좋게. 약간 냄새가 날 것 같긴 하지만. 호짜 호짜. 날이 추우니까 몸에 열을 발생시키자. 야, 근데 너도 털이 되게 따뜻해 보인다. 오, 좀 누워있을까? <laughs> 편안하구만. 아, 좋다. 야, 잠깐만, 저기 알파 카르노타우루스 112짜리가 있는데? 저 티라미수야 조금만 후진해라. <laughs> 저 친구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저 친구야, 밥 좀 빨리 먹어봐. 저쪽에 112짜리 알파 카르노타우루스가 있어. 지금 느긋하게 누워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친구 되게 지금 바빠 보이거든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오, 드디어 끝났다. 친구야, 지금 급해 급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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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라. 헛, cryopod로 go! 뾰로롱. 오케이. 야, 근데 지금 cryopod 자리가 한 자리 남거든요? 울리 라이노를 한 마리 더 데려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또 데려갈 친구가 있나 좀 찾아보자. 와, 수컷 매머드 120짜리. 오, 아니 근데 매머드를 지난 시간에 두 마리나 데리고 와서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요. 레벨은 높지만. 오, 아니면 저 친구도 괜찮은데? 무리 우두머리 암컷 dire wolf. 오, 야, 근데 dire wolf들이 좀 많은데요? <laughs> 저 친구만 데리고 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그죠? 어? 암컷 유티라누스 레벨 100? 100이라고? 야, 100은 좀 탐나긴 한데 여기 아래쪽에 지금 <laughs> 또 난장판이거든요. 지난번에야 얼음 속에 가둬가지고 쉽게 잡았다지만 여기는 좀 애매한데? 잠깐만, 야, 저 죽을 것 같은데요? 어이구, 죽었다!
아니, 100짜리 유티라누스가 어쩌다 죽었냐? 저 매머드들 레벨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심지어 카르노타우루스까지 있는데 이거 <laughs> 아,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오. 야, 너 죽으면 어떡하니? 레벨 100짜리가. 아이고, 망했네. 일단 또 다른 친구들을 찾아봐야겠다. 야, 저거 우리 고참이 길들였던 그 우리 아니냐? <laughs> 오, 야, 여기까지 왔네. 새로운 친구 찾다 보니까. 오, 고참아, 네 고향이다. 어쩌다 여기까지 와버렸냐? 추억의 장소네. <laughs> 아, 이제 슬슬 집에 돌아가야겠다, 그죠? 너무 오랜 시간 여기 있었더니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집에 갔다가 다시 계획을 세워보도록 해야겠네요. 야, 근데 쟤들은 뭐냐? 알로사우루스? 오, 저런 친구들이 있었나? 오, 되게 왜 새로워 보이지? 약간 몸이 갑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생겼네요. 한 마리는 거기다가 레벨이 70이라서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구경하고 가자. 얘들 안녕. 얘 둘이는 뭐야 이거? <laughs> 둘이 마치 한 몸인 것처럼 붙어 있는데요? 오, 딱 봐도 오, 공격적인 애들이네. 오, 일단 도망치자. 여기다가 저 친구들을 가둘 만한 우리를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쟤는 카르노랑 좀 닮았는데 미묘하게 다른 이상한 느낌이네. 잠깐만. 야, 여기 너 못 올라오지? 여기 밑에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리고 저 친구들 둘이는 서로 지금 붙어가지고 끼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녀석아 그 못 올라오는 화풀이를 스테고한테 하면 안 되지. 저래놓고 스테고한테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 여기서 마비를 시켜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핫! 아짜. 오케이, 알로만 정확하게 적중을 했습니다. 근데 저 스테고는 아마 살아남기가 어려울 것 같죠? 어이구, 스테고야, 조금만 더 버텨라. 도에디코로스도 왔어. <laughs> 뭐야, 12짜린데? 온다, 온다, 온다. 스테고 처리하고 나한테 온다. 너 올라올 수 있니? 못 올라오지? 아짜. 야, 이번에는 또 저기 끼었나 본데? 오, 이 친구 생각보다 몸집이 큰가 봐요. <laughs> 오, 기절했다, 기절했다. 성공이다. 자, 고참아, 내려가자. 여기 있었구만. 가자. 알로사우루스 길들이러. 호짜. 당연히 넌 고기를 먹겠지? 그리고 일단 호위해줄 친구들을 또 소환할게요. 나와라, 뿅. 오케이. 야야야, 니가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직까지 검증되지 않은 친구인데? 일단 바람도 쐴 겸 그냥 불러놓자. 야, 이거 내 방향에서 호위를 하고 있으니까 아주 든든하구만. 완벽해, 완벽해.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아직 멀었니 얘야? 꽤 걸린다. 야, 근데 이 친구 이빨을 되게 잘 닦았나 보다. 오, <laughs> 이빨이 뺀질뺀질한데? 비 그치려나 보다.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 역시 상쾌한 하늘이 좋구만. 아, 근데 뭐야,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실수로 제가 이 친구 기절을 했는데 화살을 한 발 더 맞췄나 보네요. 이게 조련 효과가 많이 떨어졌네. 83%라니. 아, 아깝다. 오, 끝났네? 오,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깜짝이야. 야, 근데 너 보기보다 멋있네, 가까이서 보니까. 오, 여러분, 참고로 이 알로사우루스는 이름이 이상한 도마뱀이란 뜻이래요. <laughs> 듣고 보니까 약간 이상하긴 해, 그죠? 등에는 갑옷 같은 무늬가 있기도 하고, 네, 약간 좀 짬뽕 공룡이 아닌가? <laughs> 야, 근데 친구야, 너 쥐라기 후기에 살았다며? 오, 그러면은 우리 렉스는 완전 동생이네? 너는 백악기 후기에 살았잖아. 무려 살았던 시기가 서로 8천만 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laughs> 얘들아, 이것도 게임이니까 가능한 거다, 그지? 이것도 인연인데 친하게 지내라. 자, 일단 들어오시고요. 아까 걔들 버그 풀렸나 본데? 오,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레벨도 낮고 색깔도 별로 안 이뻐서 일단은 그냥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오, 야, 근데 하는 행동 이상하긴 하네. 이름값 하는구만. 잠깐만, 착지. 와, 주변에 위험한 친구 없니? 여기 온 김에 철이랑 크리스탈 좀 캐가자. 뭐야, 갑자기 뭐 이런 게 뜨지? 이거 우리 흑설탕님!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짱 귀엽네? 제가 뭘 발견했나요? 오, 갑자기 이런 게 뜨네? 아, 여기 상자가 있었구나. 뭔가 있네. 아니, 흑설탕님, 이거 우연입니까? 아니면 이거 흑설탕님의 인도인가? 하필 여길 지나가고 있는데 이거 수달 정보를 발견하네. 오. <laughs> 저리 절절절 저리 절절절 으쌰 으쌰. 와, 이거 곡괭이로 캐도 꽤 많이 나오는구나. 오, good. 아, 이거 아직 많이 못 캤는데 우리 고참이가 생각보다 원래 들고 있던 게 많다 보니까 무게가 금방 차버렸네요. 돌아가야겠다 이제. 자, 그럼 갑시다, 집으로. 진짜로. <laughs> 야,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흑설탕님 되게 무섭겠다. 지금 하늘을 이렇게 높이 날고 있는데 혹시나 실수로 제 목에서 떨어지면은 끝장이잖아요. <laughs> 야, 나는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절대 못하겠다. 자, 이제 슬슬 집에 다 와가는 것 같고요. 야, 고참아, 끝까지 안전운전 해주라. 너의 손에 6의 목숨이 달렸다. 아, 너까지 포함하면 7이구나. <laughs> 자, 집이 보인다. 우리 섬유 선생님이랑 <laughs> 호위렉스 잘 살아있고요. 우리 친구들도 별일 없었나 본데? 진영이 흐트러지지 않은 거 보니까 뭐 기습 같은 건 없었나 봅니다. 도착! 아이고. 근데 얘 뭐야? 어? 안킬로사우루스가 여기서 왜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죠? 오, 뭐야? 얘들아, 여기 너희 놀이터 아니야? 얘 애견 카페 아니거든? <laughs> 쟤들이 <laughs> 신이 났네. 놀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자, 다음으로는 새롭게 데려온 친구 빠밤, 울리 라이노. 오, 색깔은 진짜 레전드다. 그리고 얼떨결에 데려온 또 알로사우루스 빵야. 야, 꼬리로 지금 <laughs> 날 때린 것 같은데? 이름값 하는 이상한 친구로구만. 아, 여러분, 제가 댓글 보고 알았는데 우리 매머드들이 나무를 그렇게 잘 캔다면서요. 아니, 원래 우리 스테고사우루스들이 나무를 캐주긴 했지만 약간 느리거든요, 이 친구들. 매머드는 조금 빠른 것 같아서 한번 얘들로 나무를 캐봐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일단 네가 같이 가보자. 오, 그렇지. 역시 스테고보단 빠르구만. 그리고 이 친구 내려서 따라오라고 하면 더 빠르지 않나? 너 따라와 볼래? 영차 영차 come on! 오, 이봐 이봐 이봐. 스테고보다 훨씬 빨라. 와우.
좋은데? 자, 그럼 네가 나무를 캐는 걸 보여줘. 자, 간다! 들이받기! 오! 뭐야, 열매도 나오는데? 열매에다가 짚이 많이 나왔고, 나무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났는데? 다시 한번! 오! 나무는 이번에 또 46개 나왔거든요. 이러면 스테고가 훨씬 더 나무를 잘 캔다고 볼 수 있는데 다른 키로 캐야 되나? 이게 C키인데 C키는 그냥 울부짖기만 하고요. 이거 뭐야? 대박. 야. 우와, 스페이스가 있었네. 오, 좋아. 오, 이거야. 나무 짱 잘 캔다. 대박. 와, 야, 이거 졸지에 우리 <laughs> 스테고들 실직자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laughs> 대박이네. 순식간에 나무를 이 정도 캐고도 무게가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덕분에 나무 한동안 또 걱정 없겠다. 자, 친구야, 나무 다 캤으면 따라와 볼래? 오, 좋아 좋아. 나무를 많이 캤는데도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 야, <laughs> 아주 좋구만. 아, 근데 얘들은 혹시 자원을 혼자 자동으로 못 캐나? 오, 우리 섬유 선생님처럼. 혹시 모르니까 한번 설정을 살펴볼까요? 자, 수학 설정에서 잠깐만, 승객 좌석도 이것도 있네? 아, 요렇게 타면 되는구나. 오, <laughs> 아, 리듬 게임처럼 이렇게 나오네요. 오, 이 박자에 맞춰가지고 북을 쳐주면 버프가 성공적으로 들어가나 봅니다. 오, 무슨 버프인지 모르겠지만. 자, 선생님 이제 오, 당신은 자유입니다. 마음껏 행동해보세요. 하지만 딱히 나무를 캐거나 열매를 수확하는 행위는 하지 않는데요. 안 하네? 꽝이구만 이거. 저 친구야, 스톱! 잠깐만 스톱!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 자원을 캐지 않겠다면 당신은 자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원을 잘 캐면서 왜 스스로 캐지 않는 것인가? 역시 우리 섬유 선생님이 지능이 높은 거였어. <laughs> 야, 근데 집도 많이 필요하니까 한 번은 들이받고 한 번은 밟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자. Good. 와, 근데 여기 처음 왔을 때 진짜 공룡들 많았는데 이거 제가 나무를 싹 다 베버리고 황무지가 되니까 확실히 공룡들이 더 안 오네요. <laughs> 자취를 거의 감췄어. 이것이 바로 인간의 파괴력인가. 자, 그럼 이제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으니까 슬슬 텅 빈 집을 꾸밀 때가 됐거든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 흑설탕님 여자친구 마지막으로 찾으러 갔다 옵시다. 오늘은 제발 꼭 찾았으면 좋겠다. 기원 3일차 출발! 근데 3일차 맞나? <laughs> 나도 헷갈리네요. <laughs> 모르겠다.